케이지모빌리티가 무쏘 이브이로 국산 전기 픽업트럭 시장을 열었습니다. 케이지모빌리티는 전기차의 효율, 편의성, 그리고 에스유브이와 픽업트럭의 다용도성을 겸비한 무쏘 이브이로 도심형 에스유브이를 찾는 소비자들을 공략합니다. 최근 서울과 경기 양평군 일대에서 무쏘 이브이 전륜구동 모델의 상위 트림 블랙 엣지를 시승했습니다. 두 개 트림 중 상위 모델인 블랙 엣지는 하위 트림 엠엑스의 기본 사양에 더해 십칠 인치 블랙 다이아몬드 커팅 휠, 블랙 스웨이드 퀼팅 시트 등 실내외 디자인 요소를 갖췄습니다. 이 열 열선 시트, 디지털 키, 알파인 오디오 시스템 등도 기본 탑재했어요. 무쏘 이브이의 크기는 무쏘 스포츠와 비슷하지만 높이, 즉 전고가 백사십오 밀리미터나 낮습니다. 지면부터 차체 하부까지 간격을 뜻하는 지상고도 백팔십칠 밀리미터로 무쏘 스포츠보다 이십팔 밀리미터 짧아요. 오프로더보단 도심형 에스유브이에 가까운 구조입니다. 무쏘 이브이 외관은 케이지모빌리티 중형전기 에스유브이 토레스 이브이엑스의 헤드램프와 전면부 구성, 무쏘 스포츠의 전체 구조를 보기 좋게 섞은 외관을 갖췄습니다. 실내엔 알파벳 D를 위아래로 결합한 듯한 형태의 운전대, 즉 스티어링 휠을 비롯해 스위치 타입 전자식 변속 시스템, 십이 점 삼 인치의 디지털 계기판, 즉 클러스터와 케이지모빌리티 링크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등 사양이 탑재됐습니다. 무쏘 이브이는 이천백오십오 킬로그램으로 이천육십 킬로그램인 무쏘 스포츠보다 더 무겁지만 전기차 특유의 기민함을 발휘합니다. 전륜에 모터 한 개를 장착하고 전기차 변속기에 해당하는 감속기의 토크를 개량한 무쏘 이브이의 구동력은 최고 출력 이백칠 마력, 최대 토크 삼십사 점 육 킬로그램 포스미터에 달합니다. 디젤 이 점 이 터보 엔진과 자동 육 단 변속기를 갖춘 무쏘 스포츠에 비해 출력은 오 마력 높고 토크는 십 점 사 킬로그램 포스미터 낮네요. 무쏘 이브이는 포장도로에서 더 작은 디젤 에스유브이를 모는 듯 민첩하게 움직입니다. 정지 상태에서 가볍게 밟히는 가속 페달을 천천히 조작해도 차가 힘차게 출발하고요. 고속 주행 중 스티어링 휠이나 시트로 전달되는 진동을 잘 잡고 곡선 구간을 매우 안정적으로 돌파합니다. 디젤 엔진의 강한 토크를 발휘하는 무쏘 스포츠에 비해 부드럽게 감속 가속합니다. 시승 후 기록한 전비는 복합 기준 공인 수치 사 점 이 킬로미터 퍼 킬로와트시를 상회했습니다. 서울 강남구 소재 케이지모빌리티 익스피리언스 센터에서 양평을 왕복하며 두 차례 전비를 측정했습니다. 서울에서 출발하는 구간에선 정속주행하거나 신호를 만나 정차하고 재출발하길 반복했어요. 돌아올 땐 서울 양양 고속도로에서 종종 고속주행을 실시했고 나들목과 도심 구간에서 서행했습니다. 이후 기록한 전비는 각각 오 점 영 킬로미터 퍼 킬로와트시, 육 점 영 킬로미터 퍼 킬로와트시입니다. 일정 구간에서 팔 점 영 킬로미터 퍼 킬로와트시까지 오른 점을 고려하면 회생제동 기능을 유연하게 사용하고 정속주행할 때 더 높은 수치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이 밖에 무쏘 이브이는 Adaptive Cruise Control을 활성화했을 때 자동으로 부드럽게 감속 가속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을 켠 상태에서 좌우 방향 지시등을 켰을 때 주변 상황이 안전한 것을 인식한 후 자동으로 차선 변경하는 자동 차선 변경 기능도 원활히 작동합니다. 일 열, 이 열 시트가 모두 단단하고 댐핑이 덜 느껴져 노면 충격에 둔탁하게 반응하지만 포장도로의 울퉁불퉁한 구간을 달릴 때 이 차 충격을 빠르게 흘려보내기 때문에 육체 피로가 덜하답니다. 친환경차 세제 혜택을 적용한 무쏘 이브이 가격은 엠엑스 사천팔백만 원, 블랙 엣지 오천오십만 원입니다. 엠엑스 트림 이륜 십칠 인치 휠 모델에 적용된 보조금 국고 육백오십이만 원, 지자체 서울 기준 백팔십육만 원을 적용하면 삼천구백육십이만 원에 차량 구입 가능합니다. 케이지모빌리티는 삼천만 원대에 구입 가능한 무쏘 이브이의 경제성과 사양 경쟁력을 앞세워 일과 레저를 함께 즐기는 소비자들의 니즈를 공략할 계획입니다.